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전 세계 교회와 성교지 소식 전해드리는 CGN 월드뉴스 정은지입니다. 첫 번째 소식 CBN에서 보내온 소식부터 전해드립니다. 백악관과 이스라엘 사이의 갈등이 의회까지 확대되고 있습니다. 최근 베냐민 네타냐우 이스라엘 총리가 공화당 의원들만을 대상으로 비공개 화상 연설을 했습니다. 일각에서는 바이든 정부가 중동 평화보단 대선을 의식하고 있다는 주장입니다. 회의는 척슈머 미국 민주당 상원 원내대표가 베냐민 네타냐후 총리를 평화의 장애물이라고 부르며 이스라엘 총리 교체를 촉구한 지 며칠 후에 이루어졌습니다. 슈머 원내대표는 자신의 발언을 명확히 했습니다. 공화당 당원들은 다가오는 대선이 슈머 원내대표의 의회 연설을 촉발했다며 비난했습니다. 존 바라소 와이오밍주 상원 의원은 두 국가 해법을 언급하며 내 생각에는 그들이 가장 걱정하는 두 주는 미시간과 네바다이다. 바이든 대통령이 재선의 측면에서 가장 걱정하는 두 주이다.라고 말했습니다. 마이크 존슨 미국 하원 의장은 네타냐후 총리에게 의회 연설 요청을 고려 중이라고 밝히며 슈머 원내 대표의 동의가 필요하다고 말했습니다. 네타냐후 총리는 바이든 미국 대통령과의 전화 통화에서 이스라엘을 위해 옳은 일을 할 것이라고 말했다고 밝혔습니다. As I said, there were times we agreed with our friends and there were times we did not agree with them. In the end, we always did what was essential for our safety, and we will do so this time as well. Netanyahu Chungin and Israel Bundaga, Lapare Kongyokaki Kazi, Shigani Kolikosirago Maresmida. Ensony Blinkon, Miku k u m u 제임스 엘더 유니세프 대변인은 특히 어린이 인질들의 공경에 통탄했습니다. 한편 이스라엘 군대는 북부 지역에서 헤즈볼라의 위협에 맞서고 시리아와 레바논 전선에서 방어 및 공격 조치를 할 새로운 여단을 발표했습니다. 중동 지역의 긴장감이 높아지면서 인근 국가인 예멘 크리스천들에게 어려움을 더하고 있습니다. 예멘 크리스천들은 극소수 공동체로서 수년째 무슬림 무장단체와 정부의 핍박을 견디고 있습니다. 그런데 최근에는 후티 반군이 상황을 악화시키고 있습니다. 후티 반군은 30여 년전 순위파 정부에 대항하는 반란으로 시작됐습니다. 이란의 지원으로 무장한 시아파 무슬림 반군은. 중동 지역 지배와 홍해 접근을 제한해서 항로를 통제하려고 하는 테헤란의 전략에 매우 중요합니다. 전 CIA 정보 분석관인 케네스 폴락 박사는 후티 세력이 이스라엘을 파괴하고 미국과 그 동맹국들을 중동에서 몰아내려는 이란의 목표를 공유한다고 말했습니다. The Houthis have proven themselves to b be They are forces of repression inside Yemen and forces of aggression beyond it. Yemen의 작지만 성장 중인 크리스천 공동체는 후티 반군의 표적 가운데 하나입니다. Christians in this area are our folks that were formerly Muslim, Muslim background believers that have converted to Christianity. Christians obviously a a despised minority. 오픈도어 USA는 2024 월드와치 리스트에서 예멘을 세계에서 다섯 번째로 기독교 박해가 심한 국가로 선정했습니다. 라이언 브라운 오픈도어 USA 회장은 수년간의 전쟁으로 예멘 국민 대부분이 해외 원조에 의지하게 됐다고 설명했습니다. 운송 항로가 방해받으면 식량과 기타 생필품이 중동 지역 항구에 늦게 도착하고 비용은 상승합니다. 그리고 지하드나 이슬람 관습에 참여하기를 거부하는 크리스천들은 소외됩니다. Christians are often last in line, um, as it relates to being able to receive the the, the care and attention there. Um, as war and as these things continue to escalate, that has a ripple effect, uh, an economic ripple effect. Um, it can disrupt supply chains, and so while Christians were already last in line, that line becomes even further. It becomes even elongated, and so Christians um, very much impacted by what's going on currently. 예멘에서는 이슬람을 떠나서 세례를 받은 크리스천들을 배교자로 간주합니다. 그래서 그들은 극심한 박해를 피하고자 새로운 신앙을 비밀로 합니다. 친척이나 가족의 손에 죽을 수도 있습니다. Absolutely, yeah, they become easy targets. You know, t h e i r Al Qaeda presence in the south, the Houthi presence in the north, and you know, it's uh, Christians are seen as, as enemies on all fronts there. 브라운 회장은 많은 예멘인들이 겁에 질려 있지만 믿음을 궁금해하고 질문한다고 말했습니다. 이에 크리스천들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반응하고 있습니다. 브라운 회장은 예멘 크리스천 형제, 자매를 위해 어떻게 기도할 것인지 조언했습니다. Pray. 그들이 고난을 견뎌내고 하나님께서 주신 이 기회에 신실한 청지기로 남아있기를 기도합니다. 아이티가 혼란에 빠졌습니다. 갱단이 나라를 지배하고 정부는 무너지면서 탈출 행렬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미국 국무부 관계자는 플로리다에 착륙한 정부 전세기에 30명이 넘는 미국 시민들이 탑승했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IT에 발이 묶인 미국인들을 위해 항공편을 더 마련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뉴햄프셔주 출신의 IT계 미국인 프란즈 센털러스는 IT에 한 달째 갇혀 있습니다. 집으로 돌아가는 항공편이 두 번이나 취소돼 버지니아 주에 사는 그의 아들은 아버지를 돌아오게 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갱단들이 득세하면서 정부를 무너뜨리자 포르투 프랭스는 전쟁터가 됐고 외부와 완전히 단절됐습니다. The situation is not really calm in 기근 문제도 있습니다. 세계 식량 계획은 100만여 명이 위험에 처했다고 밝혔습니다. 현재 IT에 갇혀 있는 수백 명의 미국인들 가운데 베스트셀러 작가 미치 알봄이 있습니다. 알봄과 그의 아내 제니는 IT에서 보육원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알봄 부부는 한 달에 한 번씩 보육원을 방문했고 방문 기간에 정부가 붕괴됐습니다. 그들은 미국인 자원봉사자 8명과 국외로 탈출하기 위해 필사적으로 노력했습니다. 그러나 알봄은 미국 정부로부터 어떤 도움도 받을 수 없었다고 말했습니다. We basically got And just told, you know, well, there's nothing we can do, uh, just shelter in place. Are you taking bullets? You know, and I said, well, if we're taking bullets, why are you telling us to shelter in place? Right. <목소리도> <목소리도> and we ran outside and flashed the lights so that they could see where we were. And just like in one of those movies you know you see a light coming out of the sky you hear and next thing you know there's a thing on the ground guy jumps out I think it was Corey Mills and said, let's go, let's go, let's go and everybody runs in and then of course that's when you hold your breath because you don't want anybody shooting at you from from the ground When we do our nightly devotions you can hear all the gunfire in the background. It's such a juxtaposition; it doesn't make sense. You know, they're singing these beautiful songs to God about being grateful for what they have. Um, there's that song, you know, "You've given me love and a fine family." Thank you, Lord, for for the, your blessings on me. And you can hear while they're singing that, you know, out, out in the street. I mean, like rapid fire, machine gun kind of fire. And uh, you know, it's a shame that they have to live with this. 한편 미국과 카리브의 국가들은 임시 정부 수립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아이티의 전 외무장관은 아이티가 갱단들의 거대한 야외 감옥이 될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성공적으로 극장 상영을 마친 예수님과 제자들의 이야기를 다룬 드라마 더 초즌 시즌 4의 스트리밍 서비스는 팬들의 바람처럼 이른 시일 내에 제공되지 않을 예정입니다. 그러나 미국 전역 교도소의 재소자들에게는 무료로 스트리밍된다고 합니다. 최근 더 초즌의 제작자 달라스 젠킨스는 스트리밍 서비스가 지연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여러 가지 문제로 일반 출시가 늦어지는 가운데 커멘시 파운데이션의 스탠 젠츠는 더 초즌의 새 시즌이 인생을 변화시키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 일은 재소자와 그 가족을 섬기는 단체 교도소 성교회 덕분에 가능했습니다. 교도소 선교회 라이스 마이너스 회장은 코로나19 팬데믹 기간에 만들어진 수감자들을 위한 스트리밍 플랫폼인 플러드 라이트에서도 드라마 더 초즌을 시청할 수 있다고 전했습니다. 그 영향력은 엄청났습니다. one of my favorite stories uh, of this partnership has been at the carol vance unit our very first prison fellowship academy where we have men going through a year long transformation process um, really digging into why they came here um, to prison and it's been so exciting for them they've had these watch parties of the seasons as they've come out um, and we've just been seeing such amazing transformation in the men as a result of the opportunity to see the authentic jesus and Really being able to resonate with the disciples that Jesus chose to be part of the, the greatest awakening the world's ever known, and I think they really resonate that with that in the position that they're in. 라이스 마이너스 회장은 드라마를 이 여정에 포함한 것은 성경적이며 수감자들에게 그리스도 안에 있는 영원한 소망을 제시함으로써 치유를 준다고 말했습니다. I look to Hebrews 13, which says, "Remember those in prison as if you were there with them." Um, that's our call is to know that jesus came for everyone and he especially as so so brilliantly demonstrated in the chosen series he especially came for the least and the lost and for every prisoner there's a family right there are there are people that are involved with that person and I think that the not just what happens in the prison and with that individual, but then it can also reverberate through the communities that they're a part of or have been a part of and I think that healing that can take place too of maybe there's been resentment or confusion or whatever kind of happens when someone is incarcerated and uh, and yet this healing that can take place, I think it gives hope. 복음을 전하는 한편 전 세계로 뻗어나갈 수 있도록 600개 언어로 번역하고 있습니다. CGN 월드뉴스는 새로운 시대에 변치 않는 복음을 전하며 세상에 바로 서고자 하는 그리스도인들의 눈이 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